안녕하세요. 2024년에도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현재 투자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이뮤터블엑스인데요. 현재 시각 1월 12일 금요일 오후 4시 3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후에 이 시장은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로 눈을 돌리면서 이더리움이 하루 만에 8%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시장을 바라볼 때 뭐 종목도 그렇고 비트코인 관점, 이더리움 관점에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기 전에도 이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았기 때문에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까지도 살펴봤는데, 제가 그러면서 이더리움 클래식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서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이 타점 잡아드렸고요. 함께 하신 분들은 꽤 많은 분들이 따라오셔서 이렇게 수익까지 이어지셨습니다. 인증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직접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뿐 아니라 아비트럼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렇게 시장이 이더리움 ETF로 관심이 이동되는 것에도 주목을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보시고, 그리고 제가 올려드린 브리핑도 꼼꼼히 읽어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단돈 10만 원이라도 버실 수 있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정보를 좀 더 빠르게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실 텐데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저희 카톡방 링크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도 이제 빠르게 급등을 하면서 좀 과열이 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뭐 이더리움 관련 코인 올라가니까 들어가야지 요런 마음이 아니라 좀 선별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좀 종목을 볼 수 있고 이 시장 자체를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는 분이면 더 유리하겠죠. 그 중에 하나인 종목 바로 이뮤터블엑스입니다. 자, 이뮤터블엑스는 제가 작년에 10월부터 꾸준하게 찍어왔던 그런 종목이에요. 제 채널에 보시면 제가 이뮤터블엑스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뮤터블엑스는 어떤 코인이에요? 이더리움 레이어 2 코인이면서도 NFT 전문 관련 코인으로 양쪽 섹터의 수혜를 이제 이중으로 받는 그런 종목입니다. 작년에 추천을 해드렸을 때 요때 워낙 밑에 있어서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 조정을 기다렸는데, 최근에 하방 추세선을 다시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하방 추세선을 돌파를 한 모습의 가능성을 보면서 제가 이 또한 이뮤터블 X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에다가 올해 초에 영지식 증명 기술이죠. ZK EVM 기능까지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이런 호재와 일정들이 겹치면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영지식 증명 기술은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이 비탈릭 부테린도 주목을 하는 그런 기술인데, 실제로 이 모든 업그레이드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우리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 ETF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 NFT, 그리고 ZK EVM 업데이트 일정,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드리면서 올해 2024년 방향성에 대해서 브리핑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이뮤터블 X의 타점까지 잡아드린 건데요. 이런 일정들의 수혜를 받아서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이뮤터블 X, 이제라도 진입을 해도 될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아비트럼 이런 종목들 수익을 놓치신 분들은 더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최근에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따라서 상승하는 종목들, 그리고 또 이더리움 관련해서 함께 상승하는 종목들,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아직 수익을 못 가져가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이야기 드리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을 좀 사소하게 생각을 하고 그냥 지나치신 게 아닐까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도 많고 들려오는 정보와 소식도 많은 만큼 여러분들이 좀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는데, 저희 카톡방에서는 저희 방에 들어오신 분에 한해서 제가 골라서 핵심적인 내용만 브리핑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핵심 정보 꼭 들어보시고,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에 진입을 해서 이렇게 수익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따라오시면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주말 동안에도 저희 카톡방은 열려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확인 후에 답장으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뮤터블 X에 대한 상세한 대응, 그리고 추가 상승이 유력한 종목들까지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